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반배정은 그 해의 연말정산이다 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선생님들은 반배정 어떻게 하나요?
반배정은 학교들마다 좀 각자가 하게 되는 좀 방법들이 좀 있죠. 학생들도 좀 잘 지내고 선생님도 좀 잘 지낼 수 있도록 최대한 고려하면서 반배정을 하지요. <laughs> 예를 들어서 이름이 똑같은 아이가 같은 반에 있으면, 예를 들어 준호야, 근데 동시에 두 명, 세 명 손들면 사실은 교실에서 문제가 있으니까 이름이 같은지도 봐야 되고, 이제 학교 폭력의 피해자랑 가해자가 이렇게 있는데 반배정을 했는데 또 같이 가버리면 다 속상한 일이 벌어지고, 한편으로는 이런 문제 때문에 학부모님들이 학교를 좀 찾아오셔가지고 좀 고통스러운 하소연을 한 적도 있어서 학교에서는 이 모든 부분들을 좀 고려를 하고, 또 쌍둥이 같은 경우는 어떤 부모님 같은 경우는 같은 반에 좀 넣어달라고 좀 이제 부탁을 하기도 하지만, 학년이 뒤로 가면은 이제 좀 분리를 좀 해달라 이런 부탁들이 좀 이제 들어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감사한 아이들 존중해주고 선생님 이렇게 다 막, 이렇게 바라봐주는 그런 아이들이 또 한 곳에 다 모인, <laughs> 한 곳에 막 서로 멱살 잡고 막 그런 애들이 또 다 모여버리면,
어떤 고려를 해요? 아, 그치. 맞아, 맞아. 아, 이 제일 중요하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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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반에 가야지, 그 반에. 형 줄게.
근데 그래서 이제 고려해야 되는 부분들이 이제 꽤 많아서 이 반배정이 그냥 한두 시간에 쉽게 짧은 시간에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안 되더라고. 맞아, 맞아.
이거 정말 머리 아픈 작업이고, 어떻게 반배정을 하더라도 학부모님들의 민원이 들어오기 때문에 초 이제 집중, 집중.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반배정은 그 해의 연말정산이다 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반배정은 그 해의 연말정산이야.
아, 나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이게 왜 그러냐면 1년 동안에 있었던 모든 각 반의 사건, 사고를 비롯해서 아이들의 성향과 벌어진 일들을 최종 종합해서 짠!
<laughs>
하고 해주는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신중해야 되고 고려해야 되고 마음을 다해야 되는 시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반배정에서 가장 큰 또 핵심은 좋아하는 애들끼리 같이 좀 넣어줘야 되지 않나?
맞아. 그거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이것도 쉽지가 않아.
<laughs> 아, 그치.
이게 쉽지가 않아.
<laughs> 보통 이제 저희가 반배정하게 되면 다급한 상황이 생겨요. 그러니까 인간관계 지도를 그리는데 <laughs> 그게 막 엄청나게 아, 장난 아니에요.
복잡해.
거의 거미줄이 그냥 엄청나게 만들어지거든요. 방금 말씀하신 쌍둥이들이라든지 동명이인, 네, 그런 것들.
동명이인, 학폭,
아, 그치. 학폭도 있고. 뭐, 아, 맞아요.
특수아동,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 근데 또 하늘의 운명의 장난처럼 저희 반 아이 같은 경우엔 지금 5년 동안 같은 반이길래,
와우, 장난 아니다.
예.
6학년 때는 좀 헤어져야 되는데.
아, 이걸 물어봐서 좀 나눠줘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지금 이걸 위해서 알려줘야 되는 게 뭐냐면, 가끔씩 그 학부모님들은 반을 좀 의도해서 좀 뽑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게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민감한 것을 우리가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정말 아무런 정보가 없는, 그냥 봉투를 보면 다 똑같아요.
아, 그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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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럴 수 있어. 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없어요. 전혀 몰라요. 네.
그냥 똑같은 봉투에 안에 종이 한 장이 들어있는, 우리는 종이 한 장, 우리 종이 한 장이 들어있는데 그 안에 아이들 이름만 적어져 있고 그 위에 가만 딱 적어져 있어요.
아, 네. 네네. 응?
가.
아,
그래서 이제 똑같은 봉투가 이렇게 있으면 이제 이번 학년도에 5학년 담임하실 분들 나오세요.
어?
그러면 이렇게 쭉 나와서, 자, 이제 운명적인 뽑기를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는 이렇게 가서 동시에 손을 뻗는다라든지, 아니면 선배님 먼저 네, 뽑으시지요.
응? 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아,
아니면 후배님, 자, 우리 신규 선생님 왔으니까 우리 신규 먼저 이렇게 한번 자 하면 심장이 막 뛰어요.
아.
막 장난 아니에요.
오, 효과음도 주고.
그리고 간혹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공 자체가 이제 상담이라든지 심리치료 쪽이다 보니까 반 애들 되게 좀 다독다독 거리는 그런 부분들을 잘 하다 보니까 이상하게 제 손이 딱딱딱 좀 도움이 필요한 애들이 좀 뽑히기도 해요.
재능이 많아. 응, 응, 응. 아,
그러면 좀 오해하세요. 일부러 저 아이를 서준호 쌤한테 보내지 않았냐 하는 그런 민원도 좀 들어온단 말이에요.
아, 아, 아. 아, 그럴 수 있겠구나.
<laughs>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저는 항상 그 과정을 이렇게 한 상태에서 자, 막 제가 말하는 거예요.
아,
자, 오늘 나한테 오는 아이들은 누구일까? 자, 정말 너희들 복 받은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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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반, 그 가나다라에서 몇 반, 나반 이거 찍은 적도 있었어요, 제가.
아, 인생 참 피곤하게 살아.
네. 아니 근데 요즘에 <laughs>
아, 이해해. 근데 이해가 가. 아니, 지금 영상을 보신 분들이 도대체 저 두 사람이 왜 저렇게까지 하나라고 해가지고 그랬는데 전 이해가 가요. 100% 이해가 가요. 왜냐면 아까 고려했던 상황도 되게 많았잖아요. 근데 거기 안에 개구진 친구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 개구진 친구들이 한 반에 몰리는 경우가 진짜 간혹가다 있어요. 정말 간혹가다. 왜냐면 선생님들이 다들 배려해서 <laughs> 각 반에 하나씩 This is for you 이렇게 하면서 하나씩 아이들이 이렇게 들어 <laughs>
하나라니, 하나라면 안 돼.
개구진 정도가 분명히 사람마다 다르겠죠. 왜냐면 잘 들어보세요. 저는 외향적인 교사다 보니까 아이들이 외향적인 친구가 와도 괜찮아요. 같이 외향적이니까 그냥 같이 놀면 되거든요. 정신 나가게. <laughs> 근데 내향적인 선생님이 만약에 외향적인 아이를 맡았을 때 갖게 되는 어려움이 분명히 있거든요.
맞아. 에너지 수준이 달라. 에너지 수준.
다르니까. 맞아.
솔직히 이야기하면, 또 이렇게 또 우리 반 학부모님들이 보시면 안 되는데.
다 보골?
아, 안 돼. 이제 제 반에 오고 싶어하는 학부모님도 계시고.
응. 와, 그 와중에도 자기 자랑하네. 와, 대단.
근데 이제 간혹 좀 약간 변수들이 있어요. 그 반을 다 뽑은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좀 뽑았는데, 이제 만약에 이제 그 반 아이들 가운데에서 이제 특수아동이 좀 있었단 말이에요.
어떤 변수? 아,
근데 여학생이야. 근데 옆에 요런 정도는 좀 써 있어요. 남자 담임선생님은 조금 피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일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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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이가 좀 두려워할 수 있고. 그러면 그 순간에 이제 1대1로 이렇게 1대1로 바꾸는 요런 경우는 있지만 거의 한 번 뽑으면 그냥 끝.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또 이제 어떤 좀 일이 있냐면 이 전년도에 학폭의 가해자랑 피해자 구조였어.
음, 음.
그래서 찢어놨는데 다시 새로운 반에 갔더니 이 전전년도에 <laughs> 가해자랑 피해자 아이가 딱 만난 거예요.
아, 아,
그래서 학부모님이 또 학교에 오셔가지고 어떻게 이런 거 고려하지 않고 막 그 반배치를 이렇게 했냐.
아, 그치. 그럴 수 있지. 음,
근데 저희가 몰라. 근데 사실은 이 1년을 가지고 파악을 하는데, 만약에 이제 이런 게 좀 걱정이 된다 그러면 반배치하기 전에 그 어느 이제 연말 있잖아요.
음,
연말에 가서 이제 상담하는 그런 시간들 좀 따로 좀 고려 좀 하셔가지고 정말 정말 걱정되는 부분에는 저희들한테 정보를 좀 주시면
음. 네, 되게 좋은 지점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반배정이 되고 나면은 절대 변경이 어려운 거예요.
될 수 있으면 변경을 안 하려고 하죠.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각자의 서운함이 있고 각자가 바라는 선생님이 있고 좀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는데, 뭔가 특별한 이유 이렇게 학폭과 관련된 좀 기록이 좀 남겨져 있고 그 다음에 뭔가 좀 구체적으로 이제 이유가 있지 않은 이상은 운명에 동의하셔야 <laughs> 좀 싶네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laughs> 저희 반으로 오세요. 예.
전학 가야 돼?
그럼 나 만나려면 그 정도는 해야지. 끝.